나는 중학교 3학년. 이제 고등학교를 정해야 하는데 교복이 예쁜 학교? 친구들을 많이 사귈 수 있는 학교? 아니야. 무엇보다 공부도 열심히 하며 알차게 3년을 보낼 수 있는 좋은 학교여야 할 텐데.
야자할 때 새소리도 들리고요.
공기도 좋고 깨끗하고.
학교가 숲속에 있어서 너무너무 좋아요.
미래로 도약하는 전인교육의 터전, 덕원여자고등학교. 수명산 숲속 깊고 부드러운 자연의 향기, 도심과 차단된 쾌적한 학습권, 사계의 변화와 함께 학생들의 꿈과 희망이 무르익어 갑니다.
수명산의 아름다움은 10대 시절 제게 소중한 꿈과 희망을 품게 해주었습니다.
21세기 전국 톱클래스의 명문사학 덕원여자고등학교, 최정상급 여성 인재들을 배출해온 여성 엘리트 교육의 중심.
네, 이처럼 사회활동을 잘 할 수 있도록 키워주신 모교의 은사님께 감사드리고요. 또 항상 저의 모교가 자랑스럽습니다.
모든 것을 교육하는 전인교육의 산실 덕원여자고등학교. 건강, 성실, 창조를 교훈으로 몸과 마음이 건전한 학생, 성실하게 매진하는 학생, 창조적인 역량의 학생을 가르칩니다.
저는 덕원인이라는 것이 자랑스럽습니다.
영어 회화 방송과 원어민 영어 캠프, English Only Zone의 설치 등 글로벌 시대 여성 엘리트의 기본 자질을 가르칩니다.
체계적이고 풍부한 영어 수업이 모든 과목에 대한 성적을 올려주었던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Oh, that's great.
Like what I wanted to act before I read the book.
과학교육의 중요성에 대한 덕원여고의 지대한 관심, 젊은 과학도를 육성하는 터전이 됩니다.
창의적인 실험과 과학반 동아리 활동을 통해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었고 제 꿈과 비전을 확실하게 할 수 있었습니다.
첨단 시설이 구비된 4개의 실습용 과학실. 실습 중심의 과학 우수학교 덕원여자고등학교. 그 외 최신식 시청각실, 컴퓨터실, 음악실 등을 구비하고 있습니다. 1학급으로 편성된 덕원여고 미술반, 일반 예고의 대학 진학률을 뛰어넘는 교육을 실현합니다.
미술 과정을 통해서 얻는 정보도 많았고 제가 올해 더 실기 준비를 열심히 해서 홍익대학교 시각디자인과를 꼭 들어가겠습니다.
덕원여고의 세자매 활동, 전국적으로 호평을 받은 교육으로 각 학년끼리 친교를 맺어주어 교복과 참고서를 물려주는 등 신입생의 학교 생활에 도움을 주는 활동입니다. 즐거운 동아리 활동, 숨은 적성 찾기와 능력 개발로 재능과 인성이 자라납니다. 꿈을 향해 나아가라.
여러분들의 꿈을 이루도록 하십시오.
덕원여고 선생님의 교육열은 학생의 웃음으로 피어납니다. 덕원여고의 뿌리 깊고 단단한 체계적 교육 시스템.
학생들한테 연습장을 주고 그 연습장을 다 써오면 새로 다시 연습장을 주고 그렇게 해서 선물처럼.
학생들은 논술, 사회, 과학, 외국어 과목을 선택 수강하여 각자의 취약점을 보완하며 최상위 학생들을 위한 심화 학습반이 운영됩니다. 모든 수업은 학교에서 자체적으로 제작한 교재를 통해 이루어집니다.
진학 걱정을 떨쳐버리십시오.
지역 최고의 대학 진학률 덕원여자고등학교. 그 자랑스러운 이름이 여러분을 도울 것입니다. 덕원 상품제의 운영, 봉사 독서 활동 및 각종 경시대회 인증제, 영어 자체 인증제, 특기자 전형 대비 프로그램 등을 통해 입학 사정관제에 대비합니다. 예비, 심화, 전문과정을 거치는 덕원여고의 토론 및 논술지도 프로그램은 대입의 중요한 기준이 되는 언어와 논술 실력을 크게 성장시켜줍니다.
덕원여자고등학교는 여성 교육의 요람으로서 창조적인 리더, 긍정의 리더, 봉사하는 리더를 만들어가는 데 역점을 두고 있습니다.
덕원여자고등학교만의 빛나는 독서교육 시스템.
청출어람의 뜻을 빌려 선생님들의 마음이 오롯이 깃든 도서관 청람제. 2만여 권의 깨끗한 서적을 구비한 최고의 인프라. 그리고 정선되고 다양한 독서교육 프로그램을 통해 덕원여고의 학생들은 언어와 논술, 구술시험에서 높은 성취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창의성과 인성교육을 지표로 한 덕원여고만의 독서교육은 학생들의 자기개발과 인격 수양, 지식 함양을 이루어 스스로 목표를 세우고 실천하는 학생을 육성합니다. 최고의 여성 인재, 그 꿈을 향해 학생들은 오늘도 밤낮을 가리지 않고 매진합니다.
저는 이 덕원여고 안에서 저의 희망을 발견했습니다. 덕원여고는 여러분의 보다 큰 꿈을 위한 꿈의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이제 환하게 웃으십시오. 그 웃음이 덕원여고의 오늘이며 내일의 약속입니다.